23일 미국 19만 7,199명, 영국 33,364명, 브라질 25,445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영국의 신규 확진자가 사상 최대를 기록하는 등 변종 바이러스 등장 후 확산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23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52,550명, 신규 확진자는 1,092명으로 사흘 만에 다시 1,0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이 중 해외 유입이 32명, 지역 발생 1,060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에서 718명, 충청권에서 104명이 나왔습니다. 비수도권에서 지난 3월 이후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지속하면서 전국 곳곳에서 확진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기존 집단 발병의 감염자 규모가 커지는 상황에서 의료기관과 종교시설, 직장 등을 고리로 한 새로운 집단 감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정부가 영국에서 유행 중인 코로나19 변종 바이러스의 차단을 위해 연말까지 영국의 항공편 운항을 일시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영국발 입국자에 대해 입국 심사와 발열 체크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프랑스 정부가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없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AFP통신이 보도했습니다. 백신을 맞지 않으면 활동에 제한이 생길 수 있다는 건데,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프랑스 국민 10명 가운데 5명은 백신을 맞을 의사가 없다고 응답한 바 있어 난항이 예상됩니다.